예, 9월 29일입니다. 어쨌든 미국 어제 나스닥하고 원위치를 좀 회복하고 있습니다. 제가 파월 연설했는 다음 날 요번 장의 데미지는 2150을 아마 못 무너뜨릴 거라 그래 말한 적이 있습니다. 거기서 어디선가 지금 멈추고 있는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. 어쨌든 멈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 저점일 때의 반대 매매, 신용잔고 수준 약 한 17조에 육박해 가고 있습니다. 그나마 1차적으로 물량은 거의 다 틀렸다고 보는 게 맞는데 또 오후장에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뭐 또 3시 안팎에 또 그래 될 수도 있죠. 예, 고지점 하나 하고 그리고 증시가 상승을 해도 2320, 2300 이 가격을 지금 현재 상황은 뚫는다는 특별한 증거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현금 비중이 없는 분들은 좀 올라가면 2300이나 이래 좀 올라가면은 약간의 현금 비중을 좀 약간 가지시는 게 안 좋겠습니까? 요번에도 신용잔고 털리는 거 보면 무시무시하잖아요. 그래서 현금 비중을 조금 늘기시는 거는 괜찮고, 오늘 뭐 팔아가 현금 비중 꼭 늘가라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죠? 어쨌든 제가 파월 다음날 2150은 못 무너뜨릴 거라 그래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2151 찍고 다시 이제 그게 최저였죠. 그리고 신용잔고가 이전 저점 근방으로 가고 있다. 그러나 이번 상승은 미국의 어떤 스탠스, 그러니까 입장이 바뀐 게 하나도 없죠. 그 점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상승 시에 좀 현금 비중을 약간이라도 좀 확보하는 게 안 좋을까. 그리고 단기 고점은 2320여대로 보고 있습니다. 9월 29일 힘내시고 참고하이소. 끝.